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하트 모양의 체리인데요. 어, 이 정도 같은 경우에는 대형마트 가시게 되면 한 칠, 팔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동네 그 거기에서 한 삼천 원 정도? 어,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자, 좀 씻어놨는데요. 씻었더니 약간 좀 색이 좀 변색됐다. 구입한 지 이틀 됐는데, 자, 체리. 음, 음, 달다. 음, 달다. 어, 오랜만이니까 맛있다. 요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도 드시긴 하지만 그 뭐 술 같은 거 칵테일 위에다가 탁 띄워서 드시기도 하고. 응? 왜? 달잖아. 안 먹을래? 음. 이 맛있는 걸 안 먹어. 달짝지근한 게 맛있는데 요즘은 뭐 칠레산인가? 가지고 외국에서 많이 들어와가지고 가격도 많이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것 같네요.
음.
자, 와인 같은 술에 딱 띄워 놓으시면 되면 그냥 칵테일 느낌이 나긴 하는데, 예, 그냥 들어서 먹는 거죠 뭐. 자, 맛은 뭐 달라진 건 별로 없다. <laughs> 그냥 분위기만 무슨 뭐 칵테일 느낌만 살짝 나는 느낌. 어우, 갑자기 체리가 땡겨. <laughs>
음.
맛있어요? 에? 민서 체리 떠줄까? 김민서 비보기 바빠. 아예 체리 다 먹어. 삼촌이 다 먹어야겠다. 어? 이거 삼촌 거.
어디다 좀 줘야지.
안 먹어, 민서. 아, 콩국수인데요. 콩국수에다 <laughs> 올려서 넣어볼까요? 자, 그 콩국수에다가 이제 방울토마토는 많이 넣어주지만 체리를 넣어주는 데는 없었죠. 예, 왜냐? 비싸죠. <laughs> 방울토마토랑 이제 비교할 정도까지는 아니니까. 근데 이거 같이 먹기는 좀 애매하고 콩국물에 찍어서 먹어볼까? 별짓을 다 하는구나. 음. 음, 그리고 또 이거 씨가 있어서 좀 그렇긴 하다. 음. 그래도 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올려주시게 되면, 오, 이 집은 체리를 올려주는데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음, 이렇게 하니까 콩국수 먹고, 음, 달콤한 체리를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체리에다가 자, 요구르트를 넣고 한번 갈아서 먹어볼까요? 어, 둘 다 좀 상큼 달짝지근한 맛이긴 한데, 자, 어떤 맛이 날지. 자, 체리 씨가 있어서 문제긴 하지만, 오, 자, 살짝 갈았는데, 오, 색이 그냥 확 변해버리네요. 자, 체리 요구르트. 우, 씨, 씨가 어떻게 됐나? 씨도 갈아졌나? 어, 씨는 안 갈아졌네요. 이 밑에 이렇게 좀 껍질 좀 들어있는 느낌, <clears throat> 느낌이어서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체리 주스 한번 먹어볼까요? 어우, 괜찮다 이거. 체리랑 약간 들어갔는데 둘 다 맛이 사라지고 중간 맛으로 좀 독특하게 나는데, 요구르트의 강한 맛도 사라지고 채, 체리의 살짝 그 시큼한 맛도 사라지면서 중간 맛으로 괜찮은데, 아, 이렇게 드셔보셔도 제일 괜찮을 것 같네요. 체리 말고 좀 다양한 것도 넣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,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요거 괜찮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